여러분, 이런 사람 꼭 한번 만나본 적 있으시죠? 뒷목 제대로 잡게 만드는 사람 말이에요. 왜 그런지 알면서도 계속 아, 진짜 못 말리겠네 하는 그런 유형들. 오늘은 주변에 꼭 한 명씩 있다는 뒷목 잡게하는 인간 유형 다섯 가지를 팩트 폭격하면서 얘기해 볼 거예요. 혹시 듣다 보면 어, 이거 내 얘기 같은데? 하는 사람도 있을지도 몰라요. 자, 시작해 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항상 늦는 사람. 약속 시간 지나서 오 분만, 오 분만 하는데 결국 삼십 분 기다리게 만든다니까요. 미안해하는 것도 잠깐, 다음에도 똑같아요. 아, 뒷목 땡기죠. 두 번째, 무조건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. 대화는 주고받는 건데 이 사람은 자기 얘기 한 이십 분 동안 쭉 하고 갑자기 근데 너는? 하면 대화 끝. 마치 자기 독백을 들어주는 기분이라니까요. 세 번째, 빌리고 안 갚는 사람. 돈, 물건, 심지어는 볼펜까지야. 나 이거 잠깐만 써도 되지? 하고는 안 돌려주는 스타일. 나중에 그거 얘기하면 뭐? 내가 언제? 아주 무죄 주장 잘해요. 네 번째, 남 뒷말만 하는 사람. 다른 사람 흉보는 게 취미인지 지나가는 사람도 다 관찰해서 뭔가 얘기하는 스타일. 제일 무서운 건요, 그 자리에 없으면 내 얘기를 하고 있겠지 싶어서 긴장하게 된다니까요. 마지막으로 책임 전가의 달인. 뭔가 잘못되면 아, 너가 그때 잘했어야지 하면서 탁탁 자기 책임은 밀어버리는 사람. 혼자만 깨끗하고 싶어서 다 떠넘기는데 진짜 억울해서 뒷목 바로 잡네요. 자, 방금 말한 다섯 가지 유형. 잘 기억하세요. 늦는 사람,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, 빌리고 안 갚는 사람, 뒷말하는 사람, 그리고 책임 떠넘기는 사람. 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들은 없으신가요? 아니, 더 중요한 건 내가 이런 사람은 아니겠죠? 뭐 하나쯤 찔리는 게 있다면 바로 고쳐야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모두 뒷목 잡을 일 없이 평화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겠죠.